윤보영 시인입니다. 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 도척면에 있는 이야기터휴 수국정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에는 어, 이 수국 천오백여 주가 심어져서 정말 월동을 한 상태에서 아름다운 꽃들을 피우고 있습니다. 이 많은 수국들 독자들과 함께 보기 위해서 이곳에 수국을 심었고 잘 월동해서 지금은 이렇게 많은 꽃을 피웠습니다. 아, 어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이곳에서 독자들의 팬, 어, 출판, 시집 출판 기념 팬 사인회를 겸한, 아, 이 수국 축제를 개최했는데 전국에서 이백오십여 명의 시를 좋아하고 꽃을 좋아하는 마음이 아름다운 분들이 오셔서 이곳에서, 어, 수국 꽃밭에서, 어, 아름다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저 끝없이 펼쳐진 저 많은 수국들, 그렇죠. 수국길 돌아 돌아 다시 와도 다시 수국이 이어지는 이 멋진 길에서, 어, 이, 그 독자들이 함께 꽃을 즐기는 아름다운 시간을 가졌습니다.